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막 결혼을 한 삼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저에게는 훈훈한 외모와 착하고 성실함까지 있는 든든한 남자친구가 있었고, 저희는 사귀는 삼 년 동안 많은 추억을 남기고 있었고 서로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었죠. 그래서 결혼 날짜를 잡고 상견례까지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저에게는 부모님이 계시지 않았어요. 어렸을 적에 부모님 두 분께서 사고로 인해 일찍 돌아가셔서 형제도 없었던 저는 결혼을 더욱 빨리 하고 싶었고 화목한 가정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조금씩 모은 돈과 남자친구가 모은 돈을 합쳐서 저희는 스무 평대의 아파트를 사게 되었죠. 물론 대출이 대부분일 정도로 빚을 많이 졌어야 했고 처음 가지게 된 집과 남편이 될 남자친구와 둘이 오순도순 살아갈 앞으로의 행복한 미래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사랑을 못 받고 자라서 그런 건지 가족애가 뭔지 잘 몰랐던 저는 남자친구의 부모님께 친근하게 다가가거나 하는 방법을 잘 몰랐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평범한 여자들처럼 남자친구 부모님께 애교있게 전화드리는 일도 당연히 없었던 거죠. 남자친구의 과거 여자친구들과 조금 달랐던 저이지만 남자친구는 제가 처했었던 환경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늘 자신의 부모님에 대해 좋으신 분들이라며 편하게 마음 가져도 된다며 제게 안심을 시켜주고는 하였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약속된 상견례 날이 다가왔습니다. 정말이지 남편이 될 남자친구의 부모님 앞에서 혹여나 실수라도 할까봐 제 가슴이 계속 콩닥콩닥 거렸습니다. 긴장을 많이 하게 되어서 심호흡도 길게 쉬어보고 청심환도 먹고 달달한 사탕도 씹어보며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기다리게 되었었죠. 저의 긴장한 모습을 본 남자친구는 미소를 띠며 귀엽다고 말했고 빨리 결혼해서 부모님과 잘 지내는 모습도 보고 싶다며 좋아했습니다. 잠시 뒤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저희가 있는 곳으로 오시게 되었고 저는 번쩍 일어나서 큰 소리로 인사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영민이 여자친구 정희입니다. 너가 정희니? 역시 영민이한테 들은 얘기처럼 예쁘고 착해 보이는구나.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저를 환하게 맞아주셨고 제가 어색하지 않게 농담도 해주시면서 분위기를 편하게 만들어주셨습니다. 까다롭지 않아 보이는 어머님과 남자친구와 속 빼닮은 외모에 잘생긴 아버님까지 보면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저는 앞으로 예비 시부모님과 사이좋게 지낼 생각에 더욱 행복한 결혼 생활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결혼을 앞두고 설레임에 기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어느 날 제가 회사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남자친구가 시무룩한 목소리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자기야, 무슨 일 있어?
목소리가 왜 그래? 그러자 남자친구는 나 할 말이 있는데 잠깐 들릴게. 괜찮지? 라고 말하더라고요. 평소 활기찬 목소리였던 남자친구가 풀이 죽은 듯한 목소리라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런 적은 처음이었고 그래서 좋은 일은 아닌 것만 같아 불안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곧이어 남자친구가 제가 혼자 살고 있는 집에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대출을 받아서 살 아파트에 우리 부모님도 모시고 살아야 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야? 부모님은 살고 있는 집 있으시다고 하지 않았어. 사실은 아버지가 예전에 사업하시다가 빚이 생겼었는데 금액이 점점 커져버려서 집을 내놓으셔야 된다고 하셔. 미안해, 정희야. 사실 남자친구 목소리를 듣고 이별을 고하는 건 아닐지 너무 걱정했었는데 그건 아니어서 뭐든지 다 괜찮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직한 마음으로는 남자친구의 말을 듣고 당황하긴 했지만 애써 괜찮게 생각하려고 했습니다. 남자친구의 마음도 이해가 가고 시부모님들이 안쓰럽게 느껴지기도 했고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부모님의 품이 늘 그리웠던 저였던지라 시부모님과의 동거에 대한 설레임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답했죠. 응, 그래, 괜찮아. 시부모님들 좋으신 분들 같고 같이 살다 보면 편해지고 즐거운 날도 많겠지. 그러자 남자친구는 이해해줘서 정말 고맙다면서 최대한 빨리 독립을 할 수 있게 자신이 노력하겠다며 평생 행복하게 해준다고 말하더군요. 그렇게 이후 계절이 바뀌었고 저와 남자친구는 예정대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시부모님과 함께 살 아파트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사를 온 아파트는 방이 세 개였지만 큰 평수가 아니라서 그런지 화장실은 하나인 집이었었죠. 그래서 조금 불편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서로 순서를 지켜가며 볼일을 보니 금세 적응이 되어가더라고요. 저는 남편보다 두 시간 정도 퇴근이 빨랐었고 제조업 공장에 다니시는 시어머니는 남편과 비슷하게 퇴근을 하시고는 했습니다. 그런데 사업을 하시던 아버님은 그때 당시 사업이 망해서 그랬던 건지 건강이 많이 안 좋아져서 집에만 계신 지 오래된 상태이셨고 어머님만 일을 하고 다니셨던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퇴근을 하고 집에 들어오면 아버님이 거의 집안에 계셨습니다. 그러던 중 하루는 제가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집에 오자마자 화장실로 들어갔었죠. 시원하게 볼일을 보고 밖에 나왔는데 그때 아버님이 방에서 거실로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뒤늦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잠시 후 저는 아버님께 저녁 식사를 준비해드리려고 나왔는데 아버님께서도 소파에 나와 계셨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는 밖에서 식사를 하고 오는 일이 잦아서 주로 저와 시아버님 단둘이서만 저녁을 먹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저는 저녁 준비를 다 하고 머쓱하게 아버님 저녁 준비 다 됐어요 라고 말했고 아버님이 오냐 하고 식탁으로 성큼성큼 오셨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아버님이 러닝 아래에 짧은 바지를 입고 오시더라고요. 저는 민망하고 당혹스러워서 눈을 어디다 둬야 할지 몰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도 저는 아버님의 상체를 보았는데 운동을 자주 하셔서 그런지 몸도 다부지고 좋으시더라고요. 어색한 기운이 돌기는 했지만 아버님과 저는 아무렇지 않게 식사를 마쳤고 저는 설거지를 하려고 그릇을 집어넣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버님이 정수기에 물을 들어 가시면서 제 뒤를 스쳐 지나가셨습니다. 남편과 닮아 얼굴도 잘생기셔서 그런 걸까요? 아버님과 가까워지는 게 저도 모르게 두근두근 거려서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얼마 전 남편이 말하기를 아버님께서 사업도 하셨었지만 그 핑계로 어머님을 놔두고 여러 여자를 만나고 다니셨다는 말이 문득 생각났습니다. 얼굴뿐만 아니라 몸도 멋지신 아버님을 보니 그 여자분들이 아버님께 목을 메었다는 게 이해가 되었고 저도 모르게 아버님이 더욱 매혹적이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일부러 그런 게 아니실 텐데 저만 쓸데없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제 자신을 보며 순간 부끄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억지로 다른 생각을 하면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저의 뒤로 아버님이 오셨습니다. 회사 다녀와서 힘들 텐데 매번 식사에 설거지까지 하느라 힘들겠구나. 오늘은 내가 도와줄게 하고 본인이 설거지를 하신다고 말하셨습니다. 저는 괜찮다 하며 돌아서서 설거지를 하려고 하는데 자꾸 가까워지니까 기분이 묘해졌습니다. 순간 저희 둘은 눈이 마주쳤고 정적이 흐른 후 말도 안 되는 실수를 저지르고야 말았죠. 아버님은 다부진 몸처럼 과격한 남자였습니다. 정말 누가 봐도 욕을 할 거란 걸 잘 알지만 정신이 나갔던 건지 그 순간만큼 마음이 이끄는 대로 사고를 치고야 말았습니다. 폭풍 같은 시간이 지나가고 서로가 민망해져서 평소 때처럼 각자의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다음 날 아버님이 제 눈을 잘 마주치지 않으시더라고요. 저도 다음 날 머쓱한 표정으로 아버님과 인사를 나누게 되었죠. 앞으로 둘이 있어야 하는 시간이 많은데 저희 둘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남편과 시어머님에게 죄를 짓는 기분에 머리로는 안 된다고 하지만 마음은 요동치는 게 정말 머리가 복잡하네요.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미 물은 엎질러져 버렸고 아버님께 예전처럼 다시 돌아가자고 먼저 말하는 게 좋을까요? 이성과 본능 둘 중 무엇을 따라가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좋은 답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읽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